자, 형님들 지존 선무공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구 등급이고요. 레벨 이백오십이고요. 신용등급은 백삼십삼입니다. 전장에 이억 육천만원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주막 가보라고? 야! 그만 싸워 제발 좀! 얘들아! 아! 아니, 일부러 그랬지. 아, 수행 중이야. 아니, 일부러 그랬죠. 오바잖아 형님. 아니. 자, 이, 이, 뭐야, 이백오십이고 풀백, 풀백이고, 황제갑옷에 주태투, 어, 주태투, 그 다음에 담덕기태스에다가 두이반쌍, 칠지도, 어, 이렇게 있습니다. 형님, 저 황반 껴도 됩니까? 황반? 황반으로 바꿀게. 불기 먹여도 된다고 하셨거든? 오케이, 삼천. 그 다음 올인 갑니다. 이거 봐, 방패 미는 거 봐. 깐지나긴 해, 근데. 멋있어. 아. 없어요, 형님들. 철벽 쓰고 가면은 마나를, 마나가 안 채워져요. 근데 데미지는 세. 아까보다 빠르. Alt 딜 왜 안 넣냐고? Alt, Alt로 한번 해볼게요, Alt로. 간다, 봐봐. Alt, Alt, T. 개빠르게 들어오어 지금. 으이씨. 손 부러질 것 같아. 어때? 속도 어때? Alt T. 방패 봐봐, 모션 봐봐. 나 지금 Alt T 하고 있어, 지금. 이게 본캐였잖아? 그럼 더 빨라요, 진짜로. 근데 이제 모션이 느려가지고, 역시 스킬 시전 속도가 중요하긴 해요. 하여튼, 근데 딜은 세. 진짜 딜은 진짜 확실히 세. 힘이 몇이냐면, 힘이 삼천구백팔십오야. 정 안 되면은, 아, 좀 후반에, 일단 힘이전 한번 해봐서 해볼게요, 그러면. 어. 일단 이렇게 뭉쳐서 잘, 자, 이렇게 좀 잡는 모습. 원콤 나는데, 속도가 너무 늦어서.
와, 이거 못한다, 사냥. 이 정도 속도면 너무 느려요. 하나. 십 퍼센트입니다. 무려 십오 퍼센트 힘이전입니다. 자, 아까 만 오천 대였는데 지금 만 칠천 대로 올랐습니다, 데미지. 어때요? 자, 뒤질 것 같아 철벽 썼는데, 예. 철벽 쓰면은 안 죽어요. 뭐 무적이긴 한데, 마나가 또 안 채워져요. 이렇게. 마나가 안 채워집니다. 갸스끼네요. 잠깐만, 잠깐만. 한 부대를 철벽으로 한번 잡아보자. 철벽으로 한번 잡아, 철벽으로. 어, 철벽으로 한번 잡아볼게. 야, 한번 가보자. 오! 자, 알트디, 알트디, 알트디 막 누르고 있어. 야, 데미지 실화냐? 존나 세냐? 여기다가 이제, 어? 각성쎄스노카미 해가지고 오퍼, 마저 오퍼 깎고, 어? 그 다음에 또 뭐 깎아? 또, 복명은 뿌리고, 이지랄은 해줘야 선모로 잡을 수 있다. 오, 그 잡았어, 그래도. 어. 어, 아, 알트 D 막 누르고 있었는데 그래도 터져요. 아, 형님들, 잠깐만. 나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볼 게 있어. 일단은 선무공신은 지속딜인 곳으로 가야 돼요. 피해를 받은 만큼 철벽이 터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화염구렁이가, 그리고 또 한 부대씩 잡아도 이득이 되는 거 아닙니까? 화염구렁이. 염령살진 탁 하면은 이거 선무공신 반사해가지고 탁 잡냐? 야, 도철 어디가? 일로와. 형님, 근데 잘 안 뭉치는데? 아, 딜이 달긴 다는데 나 지금 알트 D 누르고 있거든? 알트 D. 야, 칠지도까지. 그만하자. 그만할게요. 예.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어, 너무 같다, 이거. 예.